뭐 트럼프가 되면은 러우 전쟁 뭐 종전이 된다. 그러면 꺾일 것이다. 저는 그것, 그게 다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여전히 잠재되어 있는 리스크, 분쟁 가능성 지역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국하고 동남아 국가들 간에 이제 갈등이 여전히 있고, 중동은 말할 필요도 없고, 방산이 데탕트 시대 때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capa를 대대적으로 축소를 했었어요. 갑자기 수요가 확 늘어나니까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방산이 해본 사람이 개발을 하는 거지 아무나 갖다 놓고서 만들려고 못 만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산은 장기적으로는 좋아요. 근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전 세계 지정학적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K방산에 대한 위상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역대급 실적이 예상되는 방산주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투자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엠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영훈 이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방산주에 대해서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신단 말이에요. 사실 방산주 같은 경우에는 뭐 방산기업 네 곳 같은 경우에 올해 영업이익이 뭐 이조 원을 돌파할 것이다 이런 전망도 이제 나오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지금 방산주에 대한 관심도 많아졌고 투자하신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적 현황이라든지 아니면 앞으로의 전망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어, 일단 방산주는 삼 분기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고가 된 상황이었었고요.
네.
어, 제가 방산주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주력주 섹터 중에 하나로 작년 말부터 픽을 했었고, 계속해가지고 방산주, 바이오, 조선 요 삼 대 축을 계속 끌고 왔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반도체 끌고 오다가 저기 삼성전자 노이즈 나올 때 줄여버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차 전지는 그냥 베이스만 가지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 정도로 이제 돼 있는데, 어, 저는 방산주를 보시면 일단 업황을 놓고 얘기하라고 그러면 앞으로도 긍정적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먼저, 먼저 전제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어, 앞으로도 긍정적일 것 같다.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과열 시그널이 보인다. 뭐 트럼프가 되면은 러우 전쟁 뭐 종전이 된다.
음,
그러면 꺾일 것이다. 저는 그것, 그게 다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이 된다 해도 여전히 잠재되어 있는 리스크, 분쟁 가능성 지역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음,
어, 해상 쪽으로 보면은 역시 남중국해 쪽에서 그 중국하고 동남아 국가들 간에 이제 갈등이 여전히 있고, 중동은 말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강제 종전이 된다 하더라도 더 이상 러시아를 믿지 못하고 있는 폴란드라든지 루마니아라든지 체코라든지 이쪽 동유럽권들 같은 경우 긴장 상태 계속 갈 수밖에 없고요.
음, 네.
우리가 잊고 있지만 남미 지역도 방산 쪽 관련해 가지고는 우리의 무역 수출 대상이기도 하고, 거기도 방산 수요가 꾸준하고요. 어, 그런데 문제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한국 방산은 그 대량 생산이 가능한, 글로벌하게 지금 양산이 가능하고 적기 납품이 가능한 거의 유일무이한 국가가 지금 한국 방산이거든요.
네.
어, 미국도 지금 자체 수요 조달하는데 힘들 정도거든요. 이게 방산이 데탕트 시대 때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capa를 대대적으로 축소를 했었어요.
음.
이 합병하고 막 폐쇄되고 이러면서.
네.
그러니까 갑자기 수요가 확 늘어나니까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랜 시간이 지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방산이 그것도 뭐 해본 사람이 개발을 하는 거지 아무나 갖다 놓고서 만들려고 못 만들잖아요.
맞아요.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방산은 장기적으로는 좋아요. 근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어, 과하, 과열 시그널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국내 네 개 방산 그 기업이라고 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있고요.
네. 네.
엘아이지넥스원, 현대로템, 그리고 이제 한국항공우주가 있죠.
네. 네.
예를 들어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주가 상승할 때 어, 상승의 전제가 추가 수주를 전제해서 상승을 했었어요.
네.
폴란드 계약.
아, 네.
연, 원래는 그 구월에 된다고 얘기했었어요. 방사청장님께서도. 근데 지금 안 됐죠? 시월 얘기했고 십일월 얘기했고 이제 연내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안 된다 된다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음 제가 이제 폴란드 현지 매체들 그 서칭을 좀 하고 그러다 보면 분위기를 좀 알 수 있는데 어 우리가 기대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 뉘앙스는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안 된다가 아니라 음 그쪽 애들 관심이 우리처럼 우리는 지금 k9 전차 저거 언제 해줄 거야 이러고 있잖아요.
어, 어떻게? 네. 네.
근데 그쪽에서는 지금 에프 삼십오에 꽂혀 있어요.
네. 아, 네네네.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폴란드가 뭐 엄청나게 돈이 많은 국가는 아니잖아요.
네.
방산 예산이라는 것도 이제 한계가 있는 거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금방 또 예상하는 규모로 바로 나오지는 쉽지 않을 수도 있다. 그 말씀을 이제 계속 드리고 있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두다 대통령, 엔제이 두다 대통령이 오셨는데, 어, 시, 실제 거기에서 실권은 총리하고 국방장관이 갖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이제 이, 약간 이원 집정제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외교 쪽은 대통령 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제 총리하고 국방부 장관이 친이유 진영이에요.
음, 네.
그래서 그 시비를 계속 걸고 계시죠.
네네네.
지난번에 한국의 그 fa fifty 계약 체결 과정에서 뭐 문제 있다.
음,
뭐 이런 시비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이제 이것저것 딴지를 걸고 있거든요, 지금.
네.
현실적으로 이제 폴란드 내에 떨어지는 어떤 이익 이런 게 별로 없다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노이즈가 좀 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고 올랐던 건 실적, 그 다음에 이제 엠에스시아이 편입 가능성 이런 것 때문에 올랐고, 그 다음에 다른 주식들 뭐 한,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 분할되고 이제 올랐잖아요.
네. 네.
어, 그런 것도 있고, 뭐 엘아이지넥스원 뭐 이런 회사들 다 이제 얼추 좀 많이 올라 있는 상태에서 방산업체들, 특히 미국 방산회사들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기, 있거든요.
네네.
조정권을 전에 들어간 상황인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서 본다 그러면 우리나라 방산주도 추가 모멘텀이 아주 센 게 들어오지 않는 이상에는 실적 가지고는 더 여기서 튀기는 좀 쉽지 않다.
음, 음.
그럼 추가 모멘텀이라고 하면 큰 거 수주, 기다렸던 게 수주가 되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어떤 추가적인 upside가 나올 만한 어떤 큰 이슈가 나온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여기서 뭐 좀 과열이 돼도 올라가겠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여기서 약간 좀 쉬어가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자, 중장기적인 어떤 환경 자체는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여기서 끝입니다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추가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다시 한번 에너지 비축할 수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한 구간이 아닐까. 그래서 약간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
음.
그리고 우리나라 방산주는 미국에 비하면은 거의 조정받은 게 없어요.
음.
사실 거의 조정받은 게 없죠. 근데 우리나라 바이오도 최근에 주가들이 유한양행도 고점에서 빠져가지고 좀 조정받고 있고 전체적으로 눌리는데 끝나는 그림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좀 비축하기 위해서는 좀 쉬어갈 자리가 좀 얼추 온 거 아니냐. 그래서 저는 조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산에 대해서 지금 이제는 어 올랐기 때문에 아, 나 지금 들어갈까? 이런 분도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그러면 지금 신규 진입해도 되는 타이밍입니까? 아니면은 좀 더 기다렸다가 뭔가
저는 좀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조금 좀 쉼, 쉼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걸 감안해서 어, 편입을 고려해 보시는 방법.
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동안 좀 눌려 있었던 애들 중에서 못 갔던 애들 중에서 어, 이제 향후를 좀 고려해서 검토해 보시면 기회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음. 네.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나고 거래량이 폭증한 기업이 있어요.
네.
찾아보시면 알 텐데 그 기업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조금 뭐 크게 조정받지 않고 좀 조정 조금만 나와주면 기회가 될 것 같고, 또 종목들 가운데서 보시면 이 네 가지 종목은 아니더라도 꽤 규모가 있는 기업인데 주가는 지금 좀 눌려가지고 크게 못 움직이는 회사도 좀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그런 회사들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이게 방산은 그 어, 사면은 최근엔 되게 드라마틱하고 핫했잖아요.
네. 네.
제가 처음에 방산주 얘기했었을 때 어, 현대로템이 이만 오천 원, 육천 원이었거든요.
아.
그럼 정말 지금 보면 잘 갔는데요. 그 중간에 너무 힘들었어요. 안 올랐어요.
아.
삼만 원 갔다 다시 이만 오천 원 오고 시작해서 이 박스권에서 헤매다가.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인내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생각은 하셔야 된다. 밑에서 올라온 폭이 있잖아요. 지금. 지금 현대로템이 육만 원, 한 사천 원 정도 된다고 하면 지금 두 배 넘게 올랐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더 올라가려고 그러면 그만큼의 더 에너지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그 뭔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감안을 하셔서 장기적인 업황에 대해서는 계속 본인이 스터디하고 추적을 해가시면서 투자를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음.
아마도 제가 이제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을 보신다고 하면 어, 나중에 시간 좀 지나면 그걸 캐치하셨다면 저 욕할지도 몰라요.
네.
뭐 이런 거 시켜가지고. 왜냐면은 제가 처음에 추천했었던 게 저기 방송에서는 안 했지만 제가 대한민국, 그 대한민국 방산 대장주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그냥 뭐든 좋습니다 했을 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만 해도 주가가 생각처럼 그렇게 안 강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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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업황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해가시면서 접근을 하셔야지, 단기간에 아 이거 샀으니까 일주일 지나니까 십 퍼센트 올랐네 이거 기대하시면은 방산 투자하기 그렇게 쉽진 않을 겁니다.
혹시 만약에 이제 폴란드에서 좋은 소식 들려온다, 이 차 계약 물량 뭐 확정 짓는다, 계약한다 이런 얘기 딱 나오면
아마 그때 세게 튄다면은 단기 sell-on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 네.
세게 튄다 그러면. 그러면은 그때 오히려 조정받을 때 기회 돼가지고 잡아놓으시면은 또 이제 인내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다시, 왜냐면은 수주잔고가 몇 년까지 확장되느냐에 따라서 실적의 upside가 그만큼 커지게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 음. 이게 방산주에 대해서 어, 정말 좋은 인사이트를 얻어갔는데요. 어, 투자 정보 주신 우리 어, 이 이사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